안녕하십니까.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TV 이성만입니다. 보이지 않고 손에도 잡히는 것이 아니지만 자기 내부와 또 우리들 사이에 벌어지는 영적인 싸움은 다양하고 끊이지 않습니다. 그 모두는 서로 신묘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싸움을 빛으로 묘사한 도마복음서 제이십사 장을 사유해 봅니다. 그에 따르는 자들이 가로되 당신이 계신 곳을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우리가 그곳을 찾아야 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가라사대 귀가 있는 자들이여 누구든지 들어라. 빛의 사람 속에는 반드시 빛이 있나니 그 빛은 온 세상을 비추나니라. 그것이 빛나지 아니하면 그것은 곧 어둠이니라. 여기에서 따르는 자들이 묻고 있는 예수가 계신 곳이란 예수가 머물고 있는 지상의 어느 장소가 아니라 예수 존재의 근원적 자리입니다. 이에 대해 도올 김용옥 선생은 해석하기를 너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빛 속에 곧 내가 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존재의 자리는 곧 너희들 인간 속에 내재하는 빛이라고 말합니다. 의심 없는 역해가 아닌가요? 도마복음에서 예수는 인간 그 자체를 빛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빛이 인간의 본성이란 말과도 같은 의미일 것입니다. 맹자가 인간의 본래적 도덕성을 전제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또한 인간 존재가 빛으로 규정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를 말씀, 로고스로 규정하고 그 말씀을 다시 빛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의 빛은 종말론적 어둠과 대비됩니다. 이에 대해 도마의 예수는 빛과 어둠이 따로 있는 것 아니라 빛이 빛으로서의 실천이 없으면 곧 어둠이 되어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둠이란 세상에 대한 고정적 규정이 아니라 나의 내면으로부터 발하는 빛이 빛나기를 멈추는 상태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세상이 어두운 것이 아니라 사람이 어둡다는 말입니다. 빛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세상은 곧 빛나는 세상이고 어두운 사람들이 모여 사는 세상은 곧 어두운 세상입니다. 이는 요한복음의 사상보다도 도마복음의 구원관이 더 고차원적이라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가요? 그리고 도마의 예수는 나만이 빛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 자신과 우리 모두가 다 같이 빛일 뿐입니다. 그리고 원죄라는 개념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의 원래 사상은 예수 자신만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서 국한하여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길, 진리, 생명이 바로 우리 인간 개개인에게 내재하는 빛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 아닐는지요. 이는 기독론과 종말론에 집중된 교조주의적 바울 신학과는 다른 모습의 에이디 삼사십 년대의 예수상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도마복음을 영지주의 문헌으로 낙인찍고 있습니다. 신학의 문외한인 제가 보아도 성경 사복음서의 원형을 발견할 수 있는데 말입니다. 프린스턴 대학의 종교학 교수 엘렌 페이걸즈의 말대로 도마복음이 몇 세기만 일찍 발굴되었더라면 그것이 밝히는 진실 때문에 도마복음은 불태워졌을 것입니다. 도마의 예수 말씀은 사유하고 해석하게 합니다. 이제야 살아있는 예수를 만나는 기쁨을 맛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기독론과 종말론에 익숙해 있는 저로서는 신앙의 충돌에 난감할 때도 있지만 은혜 속에 겸손함으로 읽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수는 빛과 어둠의 독립적 실체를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빛의 존재임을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빛이 빛을 잃으면 어둠이 찾아올 뿐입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의 내면에는 예수와 인간과 하나님의 동일성이 빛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종교 너머 곰곰 사유해 보시면 어떨지요? 감사합니다.